건강 골든타임, 건강업, 울산업. 안녕하세요. 박성훈입니다. 여러분, 소리 없는 하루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특별한 원인도 없이 갑작스럽게 귀가 안들린다면 어떨까요? 돌발성 난청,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어떠한 전조 증상 없이 갑자기 귀가 멍해지거나 시끄러운 곳에서 대화하는 게 어려운 질환을 말하는데요. 건강업 울산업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돌발성 난청에 대한 자세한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박우길 이비인후과 전문의와 함께합니다. 네, 선생님, 앞서 얘기했듯이 돌발성 난청이 전조 증상도 없이 갑자기 찾아온다고 하는데요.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돌발성 난청이란 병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난청이 갑자기 발생하는 병입니다. 보통 난청과 함께 우웅하는 울리는 소리가 나거나 삐 하는 고음이 들리는 이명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약 20에서 60% 환자에서는 어지럼증이나 현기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돌발성 난청은 인구 10만 명당 한 5명에서 10명 정도 발생하며 어느 나이에서도 올 수 있지만 특히 30에서 50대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최근에는 20, 30대 젊은 층에서도 이 돌발성 난청 환자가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돌발성 난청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인가요?
대부분의 경우에서 직접적인 원인을 찾기는 어려우며 아직까지 이 병의 원인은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 동물 실험과 임상적 경험을 토대로 알려진 바로는 바이러스로 인한 신경의 염증이나 달팽이관의 미세 혈관의 염증을 통해서 순환장애에 의한 기능 저하 등이 주로 원인으로 생각됩니다. 이외에도 달팽이관의 구조의 손상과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해서 또 드물게는 청신경 종양이라는 뇌종양에 의해서도 돌발성 난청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스트레스나 피로감 등의 심리적 요인에 의해서 돌발성 난청이 생기는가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만성적 스트레스로 인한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하게 생기고 이로 인해서 뇌의 혈관이 수축됨에 따라 달팽이관의 산소 결핍이 생겨서 돌발성 난청이 생긴다는 가설은 있지만 아직 그 증거는 미약합니다.
네, 이 돌발성 난청은 조기 발견과 치료가 중요한 응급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이유에서인가요?
돌발성 난청은 조기 진단과 신속한 치료가 매우 중요한 질환입니다. 돌발성 난청이 발생한 후 치료의 시작 시기가 청력 회복의 예후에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2주 이내에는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으며 한 달 안에는 치료를 해야 됩니다. 시작 시간은 빠르면 빠를수록 예후가 좋습니다. 따라서 돌발성 난청이 의심된다면 즉시 병원에 방문해서 검사 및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외래로 내원한 돌발성 난청 환자에게서는 기본적인 병력 청취와 이경 검사를 하며 또 청력 검사를 통해서 최종 진단하게 됩니다. 원인이 될 만한 검사를 해서 각종 혈액 검사와 염증성 질환 검사 등을 같이 합니다. 또 필요에 따라서는 청신경 종양에 대한 확인을 위해서 MRI 등의 영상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네, 평소에 청력에 관심을 갖고 체크를 좀 잘 해봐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돌발성 난청으로 진단을 받으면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대개 원인이 불명확함으로 완치를 보장하는 확실한 치료법은 없습니다. 여러 가지 치료법들이 사용되지만 스테로이드 요법이 그 치료 효과를 인정받는 대표적인 치료법입니다. 고용량의 경구 스테로이드제를 1에서 2주간 사용하는 치료법을 주로 사용하며 고막 안에 있는 중이강에 스테로이드를 투여하는 고실내 스테로이드 주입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 외에도 혈액순환 개선제, 혈관 확장제, 이뇨제 등의 복합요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치료 시기에는 안정을 취하는 것이 필요하며 술, 담배를 금하고 저염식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돌발성 난청이 잘 치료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영구적으로 청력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경우인지요?
돌발성 난청은 빨리 치료 시작할수록 예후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일반적으로 3분의 1의 환자는 정상 청력으로 완전 회복을 보이고 3분의 1의 환자는 청력이 개선되지만 정상으로 회복은 되지 못한 그 부분 회복을 보이게 되고 3분의 1의 환자는 치료해도 청력의 호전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치료를 하기 전에는 예후를 예측하기 어렵기 때문에 가능한 치료를 다 하는 것이 추천됩니다.
네, 치료 후에도 청력이 좋아지지 않는 경우에는 어떤 방법을 쓸 수 있을까요?
돌발성 난청이 발생한 후에 2, 3개월이 지나도 청력이 호전이 없는 경우는 난청이 고정된 것으로 간주돼서 보청기 등을 통한 청각 재활을 고려해야 됩니다.
돌발성 난청이 발생한 귀의 청력이 어느 정도 남아있을 경우에는 보청기를 고려해 볼 수 있으나 만약 청력이 거의 돌아오지 않아서 심한 난청이 있는 경우는 일반적인 보청기 착용은 어렵고요. 특수 보청기를 착용하거나 또 양측성 난청의 경우에는 인공와우 이식 수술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떤 병이든 치료가 이루어져도 또 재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돌발성 난청은 어떤가요? 만약에 재발한다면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돌발성 난청의 재발은 흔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령이나 당뇨병, 그리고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는 재발의 확률이 좀 더 높으며 이 경우 회복률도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재발을 한 경우에도 처음 생긴 경우와 같은 치료를 고려하며 예방을 위해서는 당뇨, 고지혈증에 대한 조절이 필요하고요. 규칙적인 운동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재발을 자주 하는 경우에는 돌발성 난청 중 드문 원인인 청신경 종양에 대한 확인을 위해서 MRI 등 영상검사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보통 몸 건강을 신경 쓴다고 할 때 귀 건강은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돌발성 난청, 나에게도 생길 수 있는 질환임을 명심하고 평상시에 귀 건강에 소홀히 했다면 앞으로 더욱 주의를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요? 내 몸을 지키는 힘, 건강업, 울산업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요가 동작 함께 배워보시면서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실 자세는 기관지와 폐 건강에 도움을 주는 자세입니다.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척추 바르게 세워주시고 팔을 옆구리 옆에 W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열 손가락을 모으신 상태에서 손바닥이 바깥쪽 측면을 향하도록 어깨를 활짝 열어줍니다. 그대로 마신 호흡에 목 길게 늘려 시선 천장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호흡 3번을 반복하셨다가 마신 호흡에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마시고 어깨 조금 더 활짝 열어 손바닥 측면, 목 길게 늘리며 시선 천장 바라보시며 호흡을 3번 반복하셨다가 마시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총 5세트 반복해주세요.